오늘 새벽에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관세국경보호청 CBP가 스마트폰과 PC 등을 관세 면제 목록에 포함시켰습니다. CBP는 미국 시간으로 토요일 오후 특정 물품의 상호 관세 제외 안내에서 반도체 제조 장비를 비롯해 일부 컴퓨터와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애플 워치, 메모리칩 등이 중국에 부과된 125%의 상호 관세 적용 대상에서 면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그 월스트리트저널에 의하면 그 펜타닐을 문제 삼아 중국에 부과된 20%의 관세는 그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블룸버그는 이번 조치가 삼성전자, 애플, TSMC 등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도 애플, 삼성전자, HP, 델 테크놀로지스 등 그 미국 외 지역에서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도 이번 관세 면제가 일요일 저녁 선물 시장 개장 시 기술주에게 긍정적인 상승 흐름을 촉발할 수 있다고 전망했고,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세기의 기술주 랠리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관세가 면제된 제품들은 2024년 기준으로 미국의 대중국 수입에서 약 1,000억 달러 규모 전체의 23%를 차지합니다. 작년에는 이 면제 대상 품목 중 26%가 중국산이었으며 스마트폰의 81%, 컴퓨터 모니터의 78%가 중국에서 수입됐습니다. 이와 같은 조치는 사실상 예상됐습니다. 미국 내에는 생산시설이 없고 또 인건비가 높기 때문에 어차피 미국에서의 생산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제품 가격의 상승은 소비자들의 불만을 키울 수밖에 없고 이는 결국 그 내년 말로 예정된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에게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금요일에 CFRA 리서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한 이후 애플이 관세를 면제받을 가능성이 커졌다는 보고서를 낸 적이 있고, 이러한 기대감 때문에 금요일에 애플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CFRA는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대표 기업인 애플에 타격을 주는 것을 원치 않고 애플이 향후 4년간 미국 내 제조에 5천억 달러 이상을 지출하겠다고 약속한 점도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뉴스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산 전자제품 일부에 대해 125%의 상호관세 면제를 결정했습니다. 둘째, 면제 대상에는 스마트폰, 반도체 칩, 반도체 장비, 모니터, 애플워치 등 20개 품목이 포함됩니다. 셋째, 삼성전자, 애플 등 전자제품을 미국 외 지역에서 생산하는 기업들에게 수혜가 예상됩니다. 넷째, 선물시장 개장 시 기술주의 긍정적인 상승 흐름을 촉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 웨드부시 증권의 그 댄 아이브스는 이번 면제가 세기의 기술주 랠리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면제 조치에 대해 그 경제적 의미를 분석하자면, 첫째, 단기적인 시장 안정성입니다. 면제 발표 후 기술주의 반등이 기대됩니다. 특히 애플과 삼성전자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둘째, 소비자 물가 부담의 완화입니다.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의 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억제해서 인플레를 억제할 것입니다. 셋째, 현실적으로는 미국 제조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이폰을 미국에서 생산하겠다는 계획이지만 인프라의 부족과 인건비 등의 문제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넷째, 무역 정책의 불확실성 지속입니다. 그러니까 상호관세와 관련해서 언제든지 의사결정의 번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기업이나 투자자들을 매우 혼란스럽게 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 정치적 전략과 계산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첫째, 선별적 유연성입니다. 일단 강경 정책을 던진 후 선별적으로 후퇴해서 유연성을 강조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협상 전략입니다. 둘째, 테크 기업들의 불만 잠재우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많은 정치적 후원을 한 테크 기업들이지만 경영진들은 대체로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정책에 대해 공개적인 비판을 자제해왔습니다. 그렇지만 불만이 쌓이고 있었는데 이걸 일부 해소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셋째, 미국 내에서 제조를 확대하라는 메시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번에 관세 정책에서 일부 후퇴했지만 미국에서 제조를 해야 한다는 메시지는 확실히 전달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애플의 경우도 애플이 향후 4년간 미국 내 제조에 5천억 달러 이상을 지출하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준비한 내용이었는데, 반도체 관련해서는 방금 또 업데이트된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상호관세 대상에서 스마트폰, 노트북 컴퓨터, 메모리 칩 등이 제외된 것과 관련해 이날 발표한 성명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공정하고 효과적으로 적용하기 위해 자동차, 철강, 의약품, 반도체 등은 특정한 다른 관세에 포함될 것이라고 밝혔다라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반도체에 대한 무역확장법 232조 조사 결과를 곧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상호관세 대상에서는 제외되지만 다른 관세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철강과 알루미늄에 25%의 관세가 부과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 플로리다주 팜비치에서 마이애미로 그 이동하는 에어포스원 기내에서 기자들과 잠깐 만나 반도체에 대한 그 품목별 관세와 관련해서 14일에 그에 대한 답을 주겠다고 말했고, 우리는 매우 구체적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반도체에 부과되는 관세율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결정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오늘 드린 말씀은 매수나 매도 추천은 아니니까 참조만 하시기 바라고 반드시 스스로 공부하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